아니 물지마 이놈 새끼야. 얘는 이제 손만 보면 몰라해.
아이고 아이고.
아이고 아이고 나와 그래 나와. 아이고 까꿍이들 아유 많이 컸다. 뭐야 오늘 만났어. 아? <laughs> 까꿍아 누가 딸내미고 아이고 네가 딸내미고 아들내미고 보자 까꿍이. 아이고 배 많이 먹었죠? 어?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힘줘. 아이고 안 나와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덮어야지요. 어 잘했어. 아이고 한댕이 쌌어. 끝났나?
그랬죠. 누가 저거 밥 다 저렇게 엎어놨어요. 응? 아이고 잘 노네. 먹었어? 알콩이 보자. <laughs> 달콩아. <laughs> 놀아봐.
<laughs> 우리 까꿍 이리 와. 거기 어째 들어갔노?
아이고 잘한다. 힘줘. 아이고 안 나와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덮어야지요. 잘했어. 아이고 한 댕이 쌌어. 끝났나? 아이고. 아이고 잘한다.